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침 저녁으로는 싸늘하면서 어, 춥게 느껴지지만 어, 또 한낮에는 햇살이 따스해서 산과 들, 바다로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도 영상으로 이제 예쁜 이들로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골든벨인데요. 인, 인디언벨, <laughs> 인디언벨인데요. 어, 정말 풍성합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 어, 이 풀분에 꽉 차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하나는 아니고요. 여러 대가 이렇게 합식해서 모아서 심어 놓은 아이인데 굉장히 풍성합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지금 꽉 차 있는데 꽃도 이렇게 풍성하게, 어, 피었지만은 또 이렇게 꽃을 맺고 있는 아이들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인디언벨의 꽃이 또 굉장히 오래 갑니다. 오래 가서 정말, 어, 겨울 동안 실내에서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인데요. 어, 예쁜 꽃 보시라고 이렇게 풍성한 걸로 제가 <laughs> 입고를 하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아쉽게도 두 개밖에 입고가 되질 않았는데요. 이제 두 점 입고가 되었습니다. 음, 이 아이는 이제 물을, 어, 싫어하기 때문에 겉흙이 충분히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고요. 어, 이제 한 여름에는 직-, 직서, 직사광선을 피해 주는 게 좋지만은 이제 겨울에는 그 햇살이 어느 정도, 어, 받으면은, 어, 식물한테도 참 좋겠죠. 이렇게 거실에서 또 키우시면 되고요. 베란다에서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풍성합니다. 어, 인디언벨 이만 팔천 원입니다. 여우꼬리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지금부터 지금 또 꽃을 이렇게 물어주고 있는데요. 어, 이 아이들은 약간 덩굴성이라서, 어, 긴 롱분에다가 식재하셔서 키우시면은 길게 늘어뜨리면서 꽃을 볼 수가 있어서, 어, 작품으로도 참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렇게, 어, 속이 꽉 찬 아이들로만 입고를 하였습니다. 어, 여우꼬리 오천 원이고요. 어, 저는 여우꼬리를 여러 한 세 포트 정도 이렇게 합식을 해서 롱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봄에 이 아이는 심어놓은 아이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늘어지게, 길게 늘어지게, 어, 줄기가, 어, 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은 계속 이렇게 하나 두 개씩 피워주고 있는 아이인데요. 한겨울에도 이제 베란다에서, 어, 온도만 맞으면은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어, 대가 확실히 이렇게 굵어지고 짱짱해졌습니다.
풍로초, 어, 분홍과 찐 분홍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풍로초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음, 풍로초 사천 원이고요. 어, 사랑초 로비타입니다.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는 어, 밥이 이렇게, 어, 묵은둥이라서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촘촘하고 짱짱합니다. 밑둥은. 꽃은 지금부터 이제 계속 올라와서 피워주는 아이인데요. 어, 개화 기간이 정말 깁니다. 꽃이 이제 계속 하염없이 올라와서 꽃을 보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로비타 사랑초, 어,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런 이제 노지 월동은 안 되고요. 겨울에, 어, 꽃을 이렇게 겨울동안 꽃을 피워줬다가, 음, 이제 봄부터 이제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칠월부터 또 싹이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는 아이이기도 하고요. 어, 이 아이들은 이제 물을 싫어하기 때문에, 어, 거득이 충분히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어, 이 아이는 목사랑초인데요. 어, 꽃대가 지금부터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목사랑초인 만큼 목지, 어, 이 아이가 이제 목대가 목질화가 됩니다. 지금, 어, 밑에 이제 좀, 어, 잎을 좀 다듬어도 되는데, 어, 제가 이렇게 <laughs> 미처 다듬지를 못하고 이제 이 상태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어, 줄기가 보일 수 있게 밑에 이제 꽃이 없는 아이들은 밑에, 어, 잎을 좀 따셔서, 어, 줄기를 보여서 선을 보이게 만들어서 키우셔도 됩니다. 목사랑초입니다. 이 아이는, 어, 칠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땅 장미입니다. 어, 땅 장미인데 지금 밥이 굉장히 풍성합니다. 꽃망울이가 굉장히 지금 많이, 어, 맺혀 있는데요. 어, 풀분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꽉 차 있는데요. 어, 올해 이제 꽃을 보시고, 어, 나서 내년 봄에 땅에 심어줘도 됩니다. 땅 장미, 장미이기 때문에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어, 꽃이 색깔이 이제 주황색과, 어, 노란색 두 가지 색상이 들어왔습니다. 노란색도 지금 꽃몽우리가 지금 많이 맺혀 있는데요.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어, 베란다에서 이제 꽃을, 꽃을 보시면은 이 향이 정말, 어, 진하기 때문에 향기가 그윽한 향기를, 어, <laughs> 오래도록 맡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꽃도 이렇게 예쁘지만 색깔도 예쁘고요. 꽃봉오리 많아서 꽃을 오래도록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밥은 풍성합니다. 어, 땅장미 삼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바다 해국인데요. 꽃 화형이 굉장히 큽니다. 제 손바닥 이제 절반 정도 이렇게 차지를 하는데요. 화형이 굉장히 큽니다. 꽃도 이제 오래 가지만은 지금 꽃망울이 이제 꽃을 지금 피기 시작하고 있어서 꽃망울이 이렇게 많이 물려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립니다. 바다 해국은 이제 바닷가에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어, 전국 어디서나 노지 월동이 다 가능합니다. 그만큼, 어, 생명력도 강하고, 어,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어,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어, 해, 바다 해국입니다. 꽃 화형이 크고, 어, 향기가 약간, 어, 국화향이 납니다. 좀 머리가 맑아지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을 주는 바다 해국입니다. 어, 만 사천 원이고요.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열매가, 아, 빨갛게 익어가지고 정말 탐스럽고, 어, 앙증맞습니다. 어, 섬개야강은 정말 사계절이 눈을 즐겁게 해주는 아이인데, 어, 보면 하얀 꽃을 피우지만 또 꽃에서 향기가 또 납니다. 그리고 꽃이, 어, 맺혀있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열매를 맺는데, 어, 가을 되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또 겨울 동안 잎이 다 떨어지는 이 앙상한 줄기에서 겨울 동안 열매를 볼 수 있는, 어, 그런, 어, 소품으로도 많이 쓰이는 섬개야강입니다. 선이 굉장히 이제 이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완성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고요. 어, 도자기 분입니다. 이 아이는 어, 분도 굉장히 이제 고급스러운데요. 밑동은 이렇습니다. 길이는 한 육 센티미터 됩니다. 화분, 어, 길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섬개야강 길이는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어, 열매가 정말 예쁩니다. 탐스럽고요. 선이, 어, 예쁜 섬개야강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흰색인 듯 하면서, 어, 끝부분이 약간 연분홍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아이는, 어, 보석찔레입니다. 봄부터 계속 하염없이 여름에만 잠깐 쉬었다가, 어, 이렇게 꽃몽오리를 또 이렇게 맺혀서 꽃을 피워주는 아이인데요. 베란다에서는 또 한겨울에도 사계절 꽃, 사계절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고요. 노지에 심으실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겨울에는 이제 밖이 노지가 춥다 보니까, 어, 겨울에는 이제, 어, 잎이 다 떨어지지만은 또 봄부터 가을까지 끊임없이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보석찔레입니다. 향이 좀 약간 은은한 향기 풍깁니다. 어, 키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목대 아주 좋습니다.
어, 보석찔레는 이 찔레 나무과 중에서도 좀 잘 자라지 않는 그런 이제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아이 이 정도면 정말 몇 년을 키우, 키워야 되는 그런 이제 사이즈고, 어, 목대도 굉장히 이제 굵은 아이입니다. 꽃을 이제 피려고 할 때 이렇게 장미꽃처럼 어, 피었다가 어머, 이렇게 피려고 하는 단계입니다. 이 모습이 이렇게 활짝 핀 모습입니다. 보석찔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전국 노지월동 잘 됩니다. 노란 초연초인데요. 어, 위에는 굉장히 풍성합니다. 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외목대로 이렇게 너무나 잘, 어, 키워져 가지고 이제 들어온 상품인데요. 어, 단품입니다. 이 아이는 단품이고요. 굉장히 목대가 좋습니다. 이렇게 볼펜 절반 정도 두께만 합니다. 꽃망울 지금 이제 많이 맺혀 있고요. 어, 지금부터 이제 개화를 시작합니다. 어, 초연초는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한번 이제 피기 시작하면은 한 육 개월 정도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노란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물은 좋아하진 않지만 뿌리 부분이 좀 약하기 때문에 흙이 항상 말려 있는 상태에서 어, 거득이 이제 살짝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고요. 어, 한번 말리면은 정말 어렵습니다. 어, 물을 말리지 않고 항상 흙에 약간 수분기가 있을 때 그때 물을 주시면은 실패하지 않고, 어, 잘 키우실 수가 있고요. 또 오래 키우다 보면 이렇게 외목대도 만들어서 키우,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길이는 이제 분 포함해서, 어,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초연초 외목대 노란색, 어, 삼만 원입니다. 어, 베란다 월동해 주시면 됩니다. 어, 대문자초인데요. 어, 색상은 이렇게 핑크색과 연 핑크 이제 두 가지 색상이 섞여 있어서, 어, 식재를 했는데요. 어, 굉장히 밥이 좋습니다. 분 길이는, 어, 길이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이 <laughs> 중간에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수제분입니다. 어, 가격은 이제 오만 오천 원입니다. 대문자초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어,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대문자초가 지금부터 이제 개화를 시작을 해서 어, 이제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가 있는데, 꽃을 지고 나면 그냥, 어, 물을 관리를 해주시면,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물을 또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한겨울에는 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만 물 관리를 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은목서입니다. 어, 꽃이 이제 꽃망울이 이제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하얀색 부분이 이제 꽃망울인데요. 어, 이 아이가 지금 이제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이 작은 나무에서도 향을, 어, 진한 향기를 품어주고 있는, 어, 유일한 <laughs> 은목서입니다. 어, 라일락 향기보다 더 진하게 향기를 품어주는 은목서입니다. 어, 이제 솔, 솔길 수제분에 저는 이제 식재를 했는데요. 어, 분 길이는 칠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구 센티미터, 길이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어, 옆에 이렇게 액세서리가 붙어 있어서 더 고급지게, 어, 분위기를 주고 있는 은목서입니다. 완성분이고요. 이렇게 목질화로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이 정도 분이면은 한 사, 오 년 정도는 분갈이를 안 하시고 이대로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어, 이 아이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도 은목서인데요. 굉장히 풍성합니다. 어, 이십사 센티미터 이제 풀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고요. 어, 이렇습니다. 수형은 이제 외목대로 된 아이입니다. 외목대로 정말, 어, 수형이 잘 빠진 아이인데요. 이렇습니다. 꽃이 지금 하얀색 부분이 지금 다 꽃을 꽃망울로 터뜨리려고, 어, 여기저기서 지금 분주합니다. 어, 꽃이 이제 꽃망울이 터지면 향이 정말 진합니다. 어, 머리를 맑게 해주는 은목서 향기, 아, 정말 좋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어, 남부지방에서는 노지 월동이 됩니다. 잘 되지만은 이제 중부에서는 이제 아, 이 아이가 어, 좀 약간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중부에서는 이제 베란다에서 월동해 주시면 되고요. 남부에서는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아, 일단 나무 수형이 예쁩니다. 위에는 정말 풍성하고 나무 수형이 정말 예쁩니다. 은목서 외목대 육만 원입니다. 청짜보 석부작인데요. 어, 이렇게 제주 자연석의 석부작을 제가 이제 한 이 아이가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삼 년 정도 자리를 잡고 자란 아이인데요. 어, 이렇습니다.
돌도 굉장히 이렇게 멋있습니다. 어, 이런 이제 요즘 자연석을 참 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음, 이런 아이들은 이제 흙이, 어, 어, 흙을, 흙에다가 심게 되, 어, 될 경우에는 어, 흘러내리기 때문에 생명터로 이렇게 제가 심어 놓은 아이인데요. 여기서 지금 이제 뿌리를 완전 활착을 해서 바위하고, 어, 돌하고 지금 한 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아이들은 정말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물을 슬쩍슬쩍 주기만 해도 잘 자랄 수가 있고요. 어, 물만 마르지 않으면 됩니다. 말리지 않으면 됩니다. 돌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자연석입니다. 돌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나무 길이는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아, 근데는, 어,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외목대로 수형도, 어, 이렇게 예쁘게. 청자보가, 아, 빨리 자라지 않는다는 거 다 아시죠? 그만큼, 어, 빨리 자라지 않는 나무기 때문에 더 이렇게 석부작을 했을 때, 어, 멋스럽게 보실 수가 있는, 어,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아이는 십칠만 원입니다. 석부작 청자보 십칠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금사남천이라고도 하고요, 실남천이라고도 합니다. 이름 이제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 목대는 이렇습니다. 분은 이제 예준분에, 어, 제가 식재를 했고요. 길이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한 뿌리인데 지금 줄 가지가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쌍관인데요. 어, 쌍관이 아니라 삼관입니다. 삼관. 어, 이 아이는 이제 이대로 키웠을 경우에, 어, 나중에 이제 소장 가치가 굉장히 있는 아이고 수형이, 어, 정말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지금 이제 단풍이, 어, 들어서 이렇게 위에는, 어, 빨갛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분하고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어, 금사남천입니다.
위에도 풍성합니다. 밑도. 어, 금사남천 이 아이는 어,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이고요. 금사남천, 실남천 이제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같은 종입니다. 같은 실남천이고 같은 금사남천인데 어, 이렇게 또 종류가 다릅니다. 이 아이는 이제 실처럼 좀, 어, 가늘고요. 이 아이는 좀 깁니다. 좀 줄, 줄기라고 그래야 되나, 잎이라고 그래야 되나, 잎이 좀, 어, 까칠하고 두껍고, 어, 좀 깁니다. 근데 이 아이는 잎이 어, 가느다라면서, 어, 되게 좀 부드럽습니다. 이 아이는. 어, 그래서 이제 주문하실 때, 어, 이 아이는 실남천, 실남천 얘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 어, 목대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제 외목대에서 밑에서 이제 또 가지 하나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실남천이고요. 실남천 이만 팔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는 이제 금사남천, 금사남천 이 아이는, 어, 지금 외목대인데, 어, 가지가 또 하나가 이렇게 붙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사남천입니다. 굉장히 이제 남천 중에서도, 어, 고급 남성으로, 남천으로 들어갑니다. 키우기에 참, 어, 쉽습니다. 이 아이들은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어, 노지 월동도 되지만은 이제 이런 아이들은 분에다가 키우셔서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키우셔도, 어, 이렇게 가을에 겨울에는 단풍을 보면서 키우시는 재미도, 어, 괜찮습니다. 금사남천 이만 팔천 원입니다. 분홍설화입니다. 어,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제 뿌리가 이제 하나에서 여러 지금 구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이제 가마돌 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가마돌 분이 이제 이런 돌을, 어, 요즘에 이제 구할 수가 없어서 더 이상 이제 분을 만들 수가 없는데, 어, 귀합니다. 정말 <laughs> 골동품처럼 귀한, 어, 가마돌 화분입니다. 또 이런 아이들이 이제 식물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어떤 식물을 심어도 정말 소화를 잘 시키고 자연 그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서, 어, 정말 예쁘게 볼 수 있는 분인데요. 아, 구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어, 뿌리 부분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 설화도 이렇게 잎이 단풍이 들어서, 어, 참 예쁘게 지금 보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화분 너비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 한 뼘하고 조금 더, 어, 사이즈가 긴데요. 어, 너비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로 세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좀 사이즈가 다르지만 오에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그렇게 낮은 분은 아니고요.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는 음, 딱 맞는 지금 사이즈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설화입니다. 가마돌분에 어, 식재되어 있는 분홍 설화, 어, 이 아이는 십오만 원입니다. 어, 시클라멘 여러가지 색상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색상은 랜덤입니다. 어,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이제 풀분에 어, 식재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굉장히 밥이 좋습니다. 구근이 굉장히 굵고요. 어, 꽃대는 지금 하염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색상이 정말 예쁘게 들어온 시클라멘 팔천 원입니다. 겸 밀레니엄 벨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보라색이 있고요. 찐 분홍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만 이천 원 택배 보내드립니다. 참사랑초 노란색인데요. 어, 잎이 굉장히 뽀송뽀송하니 예쁩니다. 어, 털이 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참사랑초 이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 카랑코에 이 아이들도 사천 원씩 택배 보내드립니다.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색상이 없을 경우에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사천 원입니다. 초연초 빨간 완성품인데요. 이렇게 루디아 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어, 짱짱하게 이렇게 잘 여름을 잘 견뎌줘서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라주었는데 어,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꽃망울 이렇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빨간 초연초 이 아이는 어, 칠만 원입니다. 어, 분홍 초연초도 이렇게 어, 완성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담주화분이고요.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분홍 초연초 완성분 어, 팔만 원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